나의 믿음의 주를 내가 신뢰합니다. 내 믿음이 되시는 주를 내가 신뢰합니다. 나를 믿어주셨고 그리고 내가 믿는 주님, 그 주님을 따라 오늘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한 주를 마감하고 이제 한 주를 시작하고자 하는 주말을 우리가 보내야 됩니다. 본격적으로 5월이 이제 시작되는데 5월부터는 달라질 사회적 거리두기, 5월부터는 달라질 정권, 5월부터는 달라질 우리, 그 모든 것들에 긍정을 더하여 주시고 부정을 저해하여 주시옵소서. 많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만 이 힘든 시기를 똑같이 겪고 있사올진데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이겨내고 있는지를 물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물음에 바른 대답 얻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창세기 26장 1절에서 25절까지 조금 긴 말씀 전체 보려고 하는데요. 어저께 원래는 26장 1절에서 11절로 아마 나눠드린 본문에는 돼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우리가 지난번에도 봤지만 창세기 12장 그리고 창세기 20장에 반복되는 구절이라 조금 연결해서 오늘 나누려고 묶었고요. 그리고 다행히 27일 날 나눠야 될 본문에 연결돼서 28일 날 남은 여분의 본문을 어제 나눴기 때문에 오늘 26장 1절에서 25절까지 묶어서 같이 보고요. 사실은 26장 전체 이야기는 다음 주 화요일 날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린 거는 믿음의 문제, 해결되지 않은 믿음의 문제는 반복된다라는 얘기 계속하고 있다는 거 보시면서 쫓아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26장 9절에서 18절까지만 볼게요. 26장 9절에서 18절. 오늘 비가 와서 조금 염려가 되긴 하는데 일단은 고기도 사놨고 그리고 물건도 렌트해 놓은 게 있어서 주일날 일단 식사하는 전제로 같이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음식 준비하러 하신 분들은 음식을 좀 준비해 주시면 좋겠고, 저도 고기를 오늘 저녁에 가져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가져와서 재놓을 테니까 같이 주일날 같이 음식도 나누고 은혜도 <laughs> 나누고 그리고 마음도 나눌 수 있는 시간 됐으면 좋겠고요. 5월부터는 그 행사에 대해서 제가 좀 보고 드리고 이제 운영위원회라는 이름으로 이제 모여보려고 하는데 5월 달부터는 일단은 제가 보고 대회 비슷하게 할게요. 아직은 저희 교회는 제가 조금 주도해서 가는 것들이 많아서 여러분을 못 믿어서가 <laughs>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직은 있어서 제가 좀 하려고 하는 거니까요. 그렇게 양해해 주시고 제가 주도해서 하는 부분에 대해서 보고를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은 거기에 부합하게 조금씩만 좀 쫓아와 주시다가 어느 시점에 여러분이 아, 이 정도는 내가 해야겠다, 아니면 이 정도는 목사님 말고 우리가 하자라고 결정되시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 부분에 맞춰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좀 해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5월 1일 날은 우리가 예배 드리고요. 고기 거먹고 그리고 회의도 있다 생각하시고 조금 시간을 여유롭게 잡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수원팀도 같이 좀 왔으면 좋겠는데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오랜만에 고기 좀 구워먹고 편하게 좀 나눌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1일 날은 그래서 도와주실 수 있는 분들은 조금 일찍 오셔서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전 10시부터 고기는 구울 거예요. <laughs> 그래서 11시에 저희가 예배를 여기 예배당이 아니라 옥상에서 예배 드릴 겁니다. 그렇게 알고 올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예배당에 아무도 없지? 이러지 마시고 옥상으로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차후에 제가 온라인으로 광고 다시 연결해 드릴게요. 그래서 꼭 한번 보시고 같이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날이니까요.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고, 또 어린이 주일이라 선물도 준비했는데 오히려 애들이 많이 못 온다고 그래서 조금 좀 속상하긴 하지만 일단 있는 사람들끼리 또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26장 9절에서 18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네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다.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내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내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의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였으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아멘. 여기까지 보면서 26장에 반복되고 있는 단어, 중요한 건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아브라함 얘기를 했던 12장, 그리고 아브라함 얘기의 동일한 반복이었던 20장, 그리고 오늘 26장까지 같이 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이 본문 볼 때 이렇게만 정리하고 이번엔 가자고요. 그리고 다음엔 또 다른 해석 물론 가능할 수는 있겠지만 이번에 창세기를 볼 땐 이렇게 해결합시다. 해결되지 않은 믿음의 문제는 반복된다. 다시요. 적어 놓으세요. 해결되지 않는 믿음의 문제는 반복된다. 그럼 뭐가 해결되지 않은 걸까? 이게 중요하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아브라함이 12장 때, 그리고 20장 때, 그리고 지금 이삭의 26장 때 동일한 사건을 경험하게 하면서 그들의 정체성을 알려주시는 거죠. 해결되지 않는 믿음의 문제가 왜 생기냐면 믿음의 정체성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 믿음의 정체성이 분명하다면 나로 말미암아 일어날 일을 알고 있고 내가 해야 할 일을 알고 있기 때문에 흔들릴 염려가 없고 그리고 시험에 넘어갈 염려가 없겠죠. 그런데 이 시험이 계속 반복되는 이유는 그 시험을 이겨낼 힘이 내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 힘이 내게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내 정체성을 아직도 혼돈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정체성은 복의 전달자입니다. 그 부분은 기억하고 가자고요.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정체성은 내가 복이 되리라, 너로 말미암아 복의 통로가 될 것이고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으리라. 그렇죠. 그렇게 돼 있었던 본문을 우리는 각인시켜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 똑같은 단어로 적용할 수 있어야 돼요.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부분에서. 우리의 정체성은 나는 복입니다. 근데 더 정확한 건 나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복받을 거다. 이걸 알아가는 과정을 만들어 가기 위해서 아브라함에게도 그리고 이삭에게도 동일한 사건이 반복되게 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아브라함이 이 사건을 두 번이나 겪었는데도 왜 굳이 이삭도 똑같이 겪고 있을까? 그 질문에는 우리 단순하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브라함이 이 일을 겪을 때의 시작은 갈대아 우르를 떠나왔을 때였고 그리고 이삭을 낳기 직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삭은 이 이야기를 아브라함의 입을 통해서 들었는지 혹은 부끄러워서 아브라함의 얘기를 안 해줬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삭은 이 사실을 직접적으로 경험한 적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 이삭이 직접 경험해보지 않은 사건을 스스로 검증할 수 있는 과정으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더라는 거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아버지가 믿음의 시험을 연단으로 이겨내서 완성된 신앙을 만들었다 할지라도 그 신앙에 이르기 위해서는 아들도 똑같은 시험을 경험할 수 있더라는 거죠. 이게 아버지의 믿음이 좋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고 아들의 믿음이 좋아야 구원받는 거지, 아버지의 믿음이 계승된다고 해서 그 계승된 믿음으로 내 믿음도 견고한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자녀들이 스스로 기도하는 방법을 배우게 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 우리가 뭘 못하고 있어요? 아직도 내 자녀를 위해서는 내가 기도를 해줘야 되는 줄 아는 거죠. 그리고 스스로 기도해서 돌파해가는 경험을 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기도해서 입막음을 해주는 기도를 많이 하죠. 우리 그거 하지 말자는 게 오늘 본문의 요지가 됩니다. 이번 주일날도 그 얘기를 할 건데 선으로 악을 이기라라는 단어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정예배서에 있는 본문을 가지고 제가 같이 좀 풀어가려고 해요. 그래서 가정예배서에 있는 단어들을 제가 먼저 쓰면서 거기서 좀 부가적인 설명을 조금 더 제가 좀 하려고 하는데 저도 좀 설교가 좀 쉬워질 것 같고 여러분에게도 훨씬 더 가독성 있게 읽을 수 있는 글들 그리고 내용들이 될 것 같아서 조금 다시 기대를 좀 해봅니다. 나눔 도서에 대해서는 여러분께 계속 매주 소개는 해드릴게요. 근데 그 소개된 책들을 여러분이 읽다가 어느 시점에 우리가 독서 나눔회를 하면서 그 책을 나누면 훨씬 좋겠다 생각이 들고, 그 시점이 여러분이 속회를 활성화하는 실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느 과정을 통해서 정기적으로 독서 토론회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책 봐야 되잖아요. 우리가 책은 안 볼 수는 없으니까 매주 한 권이라는 책이 좀 무리가 된다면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여러분이 소개된 책을 듣다가 아, 이 책만큼은 우리가 좀 봐야겠다 싶을 때 속회별로 같이 모여서 그 책을 같이 읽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중요한 요지는 뭐냐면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다고 이삭도 믿음이 좋을 거라는 착각 버려야 되고, 내가 믿음을 어느 정도 세워놨다고 우리 아이 때도 믿음이 좋을 거라는 착각은 버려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아브라함이 그 믿음의 시험을 이겼던 경험을 이삭에게 했는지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왜? 이건 굉장히 수치스러운 얘기거든요. 자기 아내를 판 얘기를 자기 아들에게 했을까? 아마도 안 했을 가능성이 커요. 나중에 이 사건을 겪으면서 블레셋 사람들을 통해서 혹은 이 아비멜렉을 통해서 전승된 얘기를 들었을 가능성이 크겠죠. 아, 우리 아버지도 똑같이 경험했구나 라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 사건을 경험하는 이삭이 이 사건을 풀어가는 방법을, 바른 방법을 배우지 못했다는 거죠. 생각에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것이 아직도 그 아버지를 통해서 들었던 단어 중에 복의 전달자의 역할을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얘기만 잠깐 하고요. 내일 이제 화요일 날이죠. 화요일 날 구체적인 얘기 할 건데, 중요한 건 26장 1절에서 10절까지를 읽으면서는 아, 12장에 반복됐지, 20장에 반복됐지 얘기하면서 그렇지, 이삭과 아브라함은 복의 전달자였지 라는 걸 기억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 날 12절부터 시작해서 26장의 마지막에 내는 35절까지 큰 틀에서 25절까지 제가 큰 틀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것만 기억하고 가죠. 왜 해결되지 않은 믿음의 문제는 반복될까? 그 이유는 믿음의 정체성을 세우기 위해서다. 그 정체성은 뭐다? 복의 전달자로 살라 하시는 것이다. 그 얘기에 대해서 묵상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해결되지 않은 믿음의 문제가 반복됨을 봅니다. 아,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찾아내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왜 반복될까? 해결되지 않은 믿음의 문제에 정체성을 만들기 위함입니다. 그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셨던 분명한 정체성은 복의 전달자였음을 기억하여 내가 그 복의 전달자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